택배 이용 시 개인정보 노출이 걱정된다면 T안심콜 서비스를 사용하세요. 개인정보 노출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번호 노출 걱정 없는 안전한 택배 이용 T안심콜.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주차장에서 개인정보 노출이 되기 쉬운데요. T안심콜을 사용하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번호 노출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 T안심콜. 인터넷 직거래 시 어쩔 수 없이 노출되는 개인정보, T안심콜을 이용해 당신의 개인정보를 보호해주세요. 번호 노출 걱정 없는 안전한 인터넷 거래 T안심콜. T안심콜은 목적에 따라 최대 3개의 050 안심번호를 받을 수 있고 휴대폰 번호와 자동 연결되어서 언제든 050 번호로 오는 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번호가 노출되더라도 월 1회 변경이 가능하여 항상 새 번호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요 기능으로는 안심수신, 안심발신, 안심녹취, 간접통화가 있으며 사용자 편의에 따라 켜고 끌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개인정보 노출 걱정 없이 안전하게 T안심콜.